자기 그 어제 자기 같은 건 무기인데 않아?
여기서 먹으면 돼.
어휴, 아유, 큰일 났다.
저는 위 박어.
절단 났다.
위 박어.
술 누구해도 술 끊었어요.
음. 아, 그래도 한 잔은 해야지.
일주일 동안 끊었다고.
아, 그 일주일 끄는 게 그게 뭐 술 끊은 거 이거 그 진짜 아우 진짜.
그럼요. 아, 끊은 거지요.
아이 빨리 와. 아 뭐.
아, 너무 멀쩡한 사람 자꾸 술을 먹이고 그래.
아이 뭐 한 잔 해야지 그게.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석 잔 된다고.
아니요, 아이.
아니, 뭘 아냐.
빨리 와, 빨리.
이야, 만둣국입니다. 오늘 고창은 만둣국으로 가겠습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어, 술 그거 봐, 그거. 야가 지가 탄자가 걸렸지 복상도 <laughs> 썬 거 사.
그럼 빨리 들어와. 아이고, 뭔데? 아니, 갑자기 추워져가지고는.
음.
야,
아유.
맛있겠다.
어? 일로 나와, 일로. 일로 더 나와. 이게 이래 화면에 나오지. 방수 칠방 하는 게.
다들 울산 사람들하고 얼마나 먹었는지 한 달 사람들.
이 울산 사람들.
아, 울산에서?
응.
한손 가서 노래방 가고,
됐어, 일로 와요. 여기로 가, 여기로. 두네오는 이렇게, 우린 여기.
그게 술도 안 깼는데, 씨, 아침부터 또 퍼먹어대
이거 뭐, 나-
먹을 수가, 있- 살 수가 있나, 사실.
아, 적당히 먹으면 약이고 많이 먹으면 독이고 그런 거 있어야지.
알코올은 약이 될 수가 없어.
야, 만둣국이 아주 진국이다, 진국.
응? 알코올은 말 그대로 알코올이지 약이 될 때 안, 안 된다니까.
어야, 니는 그 객-
아, 약이 됐대. 혈액순환도 잘 되고.
쥐약이다, 이거.
객지선 친구요. 그럼 술을 따서 한 잔 부어드래. 이거 아주 웃음 놈이네, 이거. 음.
배고플 때는 내 배가 먼저 채우는 게 우선이에요. 친구가 어딨어. 우선 내 배를 채워야 친구가 들어오는 거지.
어, 저거, 저거, 뭐요? 아이고.
아, 잔이 두 개씩이나 있네.
이거 내 잔, 나도 한 잔 받아, 이제. 난 조그만 잔. 운전하니까 한, 한 세 잔만 먹고 가야지.
나는 신고한다. 씨.
어?
나는 일일이로 신고한다.
순서고 니 따로 마. 내가 참 이 산 저 산은 돌아다니는데. 그, 그건 왜 타는 거지, 이게? 이거?
어, 뭐, 다 뭐, 밀가루 냄새 안 나.
이게?
응.
뭐 밀가루 냄새가 뭐, 안 나, 나 못해.
일류, 일류 삼 대.
뭐 옛날에 설렁탕 먹을 때 조금 꼭 타먹잖아. 우리는 뭐 뭣도 모르고 따라서 타잖아.
응.
어, 그러니까.
아니, 밀, 밀가루 냄새가 없다니까. 잡아준다니까.
설렁탕에 꼭 타가지고.
여보세요? 예.
라면 끓이는데 딱 털어잖아. 라면에서 라면 특유의 냄새가 없- 없어집니다.
라면 끓일 때는
예.
쌈, 저 된장 한 스푼. 뭐. 몰라?
백수.
왜?
고참들.
지금?
백수?
채?
백수?
그 이제 부인 다 놨는가?
좀, 그 돌 조금 많아.
응. 아,
자기서 걔 큰 거 가지고 쓰고,
그 집에 사온 게 천만 원치 사왔어.
그 돌 좀 가지고 쓰고.
아, 다 샀다니까, 뭐. <laughs> 내가
아, 지금 또 해놨지.
아, 걔, 걔, 걔 보기보다 어떡해.
또 해놨지. 음, 아니, 그건 당차자네. 가, 그때 가니까 부인이 그, 음, 그 지금 다 난지 모르겠네.
안 걸려가지고. 안 났어.
다 안 났어? 야, 뭐,
암은 걸리면
암, 항암하고 이러면 힘들어.
돈, 돈으로 일억, 어? 십 년 고생해 이래. 그치, 그치?
나보다 돈은 안 걸렸는데, 작년보다 보면 알아서 힘이 하나 없는 게 그래 해가지고 내가 약을 아무래도 못 이겨. 암에 못 이긴다.
자, 우리 넓은 산님이 오셨네. 오늘은 월통역에서 묵구 뽑는 날이라, 묵구 배자 뽑는 날이라, 아침에 일찍 오는 걸 뭐라 하지? 새벽 뭐, 뭘 하는 거야? 대파라 친가 뭐.
빠르면 이동을 해가지고 뭐, 지금 저기.
그거 와가지고 묵구하고 배차 얻어가지고 지금 차에 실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만둣국 먹느라고.
원래 칼국수인데 나는 야가면 안 돼. 그걸 좋아해. 이 나이, 나이 어린들 말 듣고 살아야지 안 듣고 살으면 뭐 요즘 되나? 맞아, 매운탕.
아주 현명하십니다. <laughs>
어떤 데는 또 만두가 좋고 어떤 데는 나는 장칼국수 먹고.
음. 이게 묵은 김치가 햇김치인가?
어. 어, 했고, 음,
내일 오전에 오전에 콩 볶아놓고
음. 제천 갔다고 들려.
그뭐 가위를 한 짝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하나 삶아야 이 수육을 만들어야지 뭐 먹을 거야.
아, 음, 음. 그렇지.
그때 한 그릇 뭐 사, 갖다 삶아봤자 얼마 안 나오대.
갈비가 그, 그 한 짝이 얼마나 비싸?
뭐 십만 원에서부터 비쌀 때는 십사만 원짜리도 있고
음,
키로로 가니까
아하,
장발라갖고 모으는 데는 아, 이게 시작다리가 좋아. 다 있어.
목살을 딱 재워가지고 먹으면 숯불에 구우면 기름도 많이 안 나오고
그렇지. 음,
목살을 저 맛소금을 이게 싹 뿌리고 이 후추를 좀 싹 뿌려.
어,
빤쳐. 그래가지고 그 숯불에 구워 먹으면 아 연하고 엄청 맛있어.
백수가 옛날 거기서 역전 앞에서 수석 가게 했다. 옛날.
걔들 원래 돌망 파고 이랬는데
아, 돈 많네.
돌망 해 해가지고 걔들이 학교
지금도 마당에는 비싼 거 큰 거 있지. 그건 다 있어.
그거 조경하잖아.
음, 있고 작은 거 수석만 우리가 사가지고 왔어.
와 교회 교회 땅 사가지고 해놨는데 뭐 지하에 이렇게 같이 안 해놨다고 소문났대.
음, 음.
음, 지하 벙, 지하 벙커로 만들어놓는다.
지하 벙커를 만들었어.
비행기 와서 때려도 괜찮게. 그 안에 돌 넣어놓은 것도 우리가 사왔다, 이거. 아, 완전히 모셔놓은 거든 촛불 켜놓고.
그래서 우리 막내하고 중학교 동창이다.
어,
이제는 뭐, 얼걸 저 대충 해놨으니 얼어봤자 뭐, 눈이 올라오고 싶은.
아니, 배차가 얼었다, 아니, 묵구가 얼었다, 안 옷다 먹는다고?
음, 배추는 그러면 되는데, 살아나는데, 무거는 안 살아나.
배차가? 어, 어,
되게 어려가면 무거는 이제 여기가 대박하고.
어,
어제 그게 뽑아놓은 거는 얼었잖아. 땅속에 박힌 건 안 얼었다고.
어. 땅 속에는 수분을 공급을 받아 그러나? 정선도 이 변두리는 마땅히 먹을 만한 그 집이 없는 것 같아. 이런 집이. 그지? 없잖아. 시장, 시장 하는 데가 있어.
시장하는 사람들이 잘 안 가요.
안 가지, 그런 걸 보면.
뭐,
난 지금까지,
맛, 맛도 막, 맛있으면 주차 문제도 있고, 이, 요 나전, 나전에 많이 가.
난 지금까지 정선선 한번 먹어봤어.
나, 나전에는
국산 거. 음.
뭐 피자집도 생기고 뭐 이런 게 생겨가지고,
저 할머니, 그, 그 뭐, 저, 슈퍼 할머니.
말소포는 뭐 팔고.
음.
그 시내에,
그, 저는 그 유튜브 보니까 세 시까지 빼 안 완전히 그 가정집이요, 그거는. 희한해.
뭐 보통 한다 하면 뭐, 그나마 돈도
와.
그렇죠.
백수 씨? 누군지 모르지? 영월.
어유, 오랜만이에요, 백수 씨.
어, 예.
아유.
음, 악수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오늘 밥 먹고 가느라고.
어, 돌 많이 내놨어?
아, 아니,
아, 수석. 어? 좀 많이 해놨어?
수석 안 해요.
안 해? 정원승 해?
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그러지 마라. 내가 덜 할까봐 안 한다 그러지.
아, 참 많이 갔네, 거기에, 그지? 어, 또, 돌에 빠져서 그거 많이 갔어. <laughs>
잘 계시죠?
아, 그럼 잘 있지, 뭐. 그것도 한번, 저, 정원엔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
예.
음.
돌 괜찮은 것 같아요. 마당에다 또 이렇게 던져놓고 가.
<laughs> 아이고, 여기서 보니 되게 반갑네. 한, 한 이 년 된 것 같아.
아유, 넘었죠, 뭐.
넘었어? 어, 아이고. 형대식이 언제 왔다 갔어?
통화는 뭐 가끔씩 전화 오는데 뭐, 예, 한 일 년 넘었을걸요?
어, 어, 아, 그렇지. 음. 아이고, 만나서 반갑네. 어. 그거 무지하게 봤어. 저 집에 돌만 있으면 옆에 놈, 옆에 사람을 축축거려. 야, 그거에 돌 좋은 거 있더라 이러면 어디 어디 야 있어 따로 왔다 이래 가가지고 무조건 사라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자주 갔어. 아이고 또 이 이, 이 동생을 만나가지고 요 오다 가다 아주 자주 들래. 어, 유, 유튜브 하고.
어, 이거 뭐 돌, 돌 나온 데 없, 없잖아.
예?
정선 어디가 돌 주워 뭐.
아이고 또 정성깡이 다 돌이.
맨, 맨 둘이죠, 뭐, 가게 가면은.
그럼 멘탈 돌이요. 자, 우리 착한 사람님 정선에 왔어요. 오늘 고향에. 착한 사람님 고향. 음, 정선에 왔어요. 예, 명성숙님, 예, 착한 사람님 반갑고, 윤상현님, 예, 감사해요. 예, 오늘 월통휴게소, 어, 묵구, 묵구 배차, 어, 오늘 한다 해가지고,
뭐 여기라고 어디 갔다 무슨.
니 못 찾아. 어?
난 빠져갖고 난 나는
착한 사람님 반가워요. 제주 때.
근데 나이가 들면서 살찌면 안 돼.
성도가. 우린 저거 가서 열매 열고 다구생이 밥 주고 저것도 정리하고. 니 다 먹었어? 얼른 빨리 고고 고잠하고 뚜껑 닫아놔.
아우.
올해 말까지 팔십 킬로그램로다가 줄이게.
어디다 일하고 또 먹어.
다 밥 주는 것도 일이요.
아, 일이야 아주. 잘 먹는다니까. 그 뭐 토요일 날 계획이야, 일요일 날 할 계획이야.
강의가 남자 해야 되는데.
음. 토요일 날 해. 그럼 놀러 오게. 이양하고 밤도 하고. 가서 어디 촬영하러 가자면 한장을 해.
저를 물어봐야 돼.
어디.
이걸 뭐 해준다 그랬으니까. 혼자 버무리지 뭐 하잖아.
그렇지. 음.
그 버무려준다 했는데.
그럼 여럿이 버무르고.
뭐 오십 분이면 금방 버무려.
씻어 놓으면.
그렇지. 작년 이백국이었는데 우리 있을 적에. 음.
내일 얘네들 뭐
여랑국민학교, 여랑중학교, 그리고 강릉으로 견학 갔어요.
모이면 또 어디 또 또 어디 경남
아, 착한 사람님이 여랑 나왔구나.
엄마를 많이 다니더라고.
야, 뭐해, 성보가?
예, 예.
내가 호남 다니고
앉아있어, 계산 좀 하고.
이게 좀 했는데 이거 어디서 좀
내가 또 모이면 또 호남 호남 또
십 분 더 있다 가도 돼요.
제시 계산 좀 하고. 나 얼른 도망가.
이번에는 한참 동안 그 장사를 했잖아. 인터넷 장사를. 내가 또 정리해서는 그냥 다
소주
어떻게 됐어? 어, 성이 따로 갔다 왔어?
못 갔어.
영생이
뭐, 그, 와, 동생이 왔어, 해가지고.
그냥 뭐 낚시만
아, 오래 소리 안 또 안 갔지.
아, 옛날에는 와야지 가지. 뭐, 일부러 올라가진 않으니까 한번 올라갔다 오면 대타니까.
그렇고,
헛땅 치면 맥이 빠지고, 또 땀은, 땀은 힘이 안 나, 하나도 안 나고.
그 딱인, 딱, 딱인 땄어? 옛날에?
샀잖아.
땄지. 근, 근래에?
한 배가 우리 치고 왔다니까, 내가.
근래도?
한 삼, 사 년 전.
어, 그럼 있겠는데.
있지. 원래 번세 많이 나는 거야.
아,
뭐가 번성이 막 여기저기 막
매울땅.
아, 예, 형.
이렇게 쑥쑥 올라오기도 하고, 날 때가 아닌데 막 도로 도로 올라오고.
아, 그 송이는 그래.
안 그래요?
그, 내 세원에서도 막 올라와.
음.
어, 나는 그 마산 아픔만 하는데.
어, 매울땅, 우리 튀어.
예, 예. 거기를, 거기에 그, 저기 그, 유림인데 군에서 그, 뭐야, 그, 태비, 아니, 그, 군 하중에 뭐 자꾸 배달해가지고,
어, 그거, 그거 잡수고. 우리 티치. 그거,
그건 누가 올라가? 좀, 좀 닦겠는데, 그러면.
어, 다섯 개.
올해는 다 쓸게요.
어.
올해 내가 안 한다고 그래.
아, 그때, 그때가 축제 때인데 뭘.
사진가 사람이 그,
어.
축제 때.
영, 뭐, 뭐,
아, 매울땅.
가지고 나는 사람이 하나 주는 거. 나는 마사지 왜요?
자, 나오지 말고 우리 갈게. 어, 오늘 너무 고맙고.
아, 형이 거기 계세요?
제시, 오늘 너무 고마웠고, 갈게요.
예.
예.
내려와야지, 뭐.
감사합니다.
예, 갈게요. 예.
가야지, 바로.
음, 음. 성보가 운전해, 운전. 내가 실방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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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나 그냥 한, 한 번만 딱 눌러 놓으면 돼. 똑바로 빠져가지고 저 차 있으니까. 됐어. 어, 갈게, 들어가. 어, 어. 눌러 틀어. 어, 어, 어. 수고. 자, 이제 영월로 갑니다.
야, 단풍이 들기 시작했어요. 단풍이. 와, 저기 빨갛네. 이 강가에 아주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약천사. 야, 산국. 정확한 발음이 산국이.
아, 명성숙님 착한 사람님 오늘 아, 간단하게 간단하게 방송은 여기서 어, 여기서 줄이고 또 저녁에 저녁에 방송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